아기다리고 기다리던 시드니 디디 go go. 새벽 여섯 시에 우버 타고 골코 공항에서 시드니 도착하자마자 나는 도시의 냄새 킁카 이 층 기차가 레전드 신기.
출발 킁카
비가 너무 많이 와서 햄버거 오픈런 기다리려고 들어가.
감
요나 구글 리뷰에도 비피하기 좋다고 써있음. 살다 살다 햄버거 오픈런을 다 해봄. 이만큼 시키고 오만 원 나온 미틴. 네가 얼마나 맛있는지 보자 하고 먹었는데 먹자마자 하룰라라 감. 그리고 관광객처럼 퀸 빅토리아 빌딩 관광객 맞음. 사고 싶은 것들 잔뜩 째려만 봄. 원한다 나는 일확천금을. 그리고 이거 유명한 버블티라길래 냅다 구매 갈김. 이것도 만 이천 원인가 했는데 맛없기만 해 라는 생각 전에 요나 맛있었음. 하나 가지고 나눠 먹었는데 한 번 더 먹을 의향 요나 있음. 그리고 기념품 사러 패디스 마켓 기기. 기념품 사는 곳 중엔 가장 쌈. 그 대신 뽑기를 잘 해야. 귀여운 헬키도 만났는데 헬로키티 붙었다고 가격 아가지 없어서 안 삼.
함 네.
웨이팅 걸어주는 분이 알 개친절함. 내 피부 칭찬해서 호감도 요나 up. 기다리다 시켰는데 저 공갈빵 실망. 으으. 일 번 테이블 봉골레 하나. 요나 맛있는데 이 미친 자식이 사만 원임 샤가르르르. 맛없으면 양심 없는 가격. 다들 즐겁게 얘기하는데 우리만 푸파 조지고 아주 조금 남았었는데 너네 다 먹었지? 그릇 가져감 사건이 발생함. 더 떼샤갈. 게다가 요나 계산하는데 확인하더니 두 명인데 너네 이십육만 원 이거 맞지? 하, 눈 뜨고 코 베일 뻔함. 칠만 칠천 원 주고 그냥 푸파한 사람이 돼. 날씨 요정 퇴근했다네요. 제 출근 부탁드립니다. 제발 내일은 날씨가 좋아져. 제발!